자소서 보니까 한국에서 직장을 좀 다니신 것 같은데 왜 퇴사하신 거예요?
생각만 해도 갑자기 개열받네, 씨발. 야간 업무가 빡세서 퇴사했어요, 씨.
모모코짱 화나는 감정은 알겠는데 진짜 면접이라고 생각하시고 존댓말을 사용하셔야 돼요.
誰だって間違えることあるでしょ。感じ悪い。
무슨 뜻이에요?
아니 아니, 모모코짱 실수 대대로?
아, 실수?
아, 한국 야근 문화 때문에 힘들어서 그만뒀구나.
<laughs>
네, 맞아요. 진상들이 테라스에서 술 처먹고 카드 낼 때도 던지는 새끼들도 있다니까요.
편의점 아르바이트 그만두시고 퇴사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コンビニ働いたうちに入らないってか。さっきから喧嘩ってくるな、こいつ。
아까부터 자꾸 뭐라는 거야. <laughs> 많이 힘드셨겠다. 왜 갑자기 저를 그렇게 쳐다보세요? 눈에 힘을 좀...
내는 원래 이런데. 요. 질문해. 요.
질문 없어. 요.
아, 小さい野郎だな。
야, 야루? 어? 그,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 이거 되게 나쁜 말 아니에요? 욕한 거죠, 지금? 욕했죠, 지금?
全然全然全然。クソ野郎。
지금 사과하니까 지금 받아들이는 거예요?
<laughs> 지금 레알 흥미진진한 게 나 일본어 다 알아들음. <laughs> 비용신.